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민준입니다. 오늘 NBA 경기 빠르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시간 순서대로 좀 보면은 브루클린과 뉴올리언스, 이거 브루클린 직전 경기 의외로 디트로이트 원정에서 4점차 패배를 했죠. 이 경기 제가 브루클린 승을 픽을 했다가 부러졌던 그런 경기였는데 back-to-back으로 인해서 이제 체력 탓인지 경기 후반부에 상대 외곽을 제대로 수비를 하지 못하면서 경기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이제 선발로 나서는 베스트 5 전력은 상당히 매력적인 팀이고 벤치가 조금 약한 감이 있긴 하지만은 어빙과 르버트, 딘위디, 해리스의 슛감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오늘 경기도 승리를 가지고 가지 않을까, 오늘 경기에서는 승리를 가지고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물론 뉴올리언스도 잉그램과 즈루 홀리데이 뭐 좋은 득점원들이 많기는 하지만 역시나 클러치 상황에서 해결해 줄 만한 선수로 어빙에 견줄 만한 이름이 딱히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브루클린의 승리를 예상을 합니다. 처음에 다득점을 봤지만 기준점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패스를 하고 일반 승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네소타와 밀워키, 미네소타 직전 경기에서 이제 워싱턴 전에서 팀 에이스 칼 앤서니 타운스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22점 차로 대승을 따냈죠. 그렇지만 이제 나머지 자원들 위긴스나 코빙턴 scorer들이 많은 득점 챙겨주면서 따낸 대승이었고, 근데 이제 밀워키는 다르죠. 밀워키는 워싱턴과 다른 팀입니다. 외곽이 가능한 이제 로페즈가 있고 프론트 코트를 흔들어 놓을 수 있는 또 아테토쿤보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 미네소타의 약해진 인사이드 마음껏 헤집어 놓을 수 있을 듯하고, 여기 이제 블레소, 매튜스, 미들턴, 백코트 자원들의 외곽 지원도 기대가 되는 경기입니다. 이 경기 밀워키의 승리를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멤피스와 휴스턴, 휴스턴이 이제 직전 경기 마이애미전에서 완패를 했죠. 제가 픽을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지는 못했지만은 톡방에서 마이애미를 공유를 해서 적중을 했습니다. 좀 더 이제 다양한 픽을 공유받고 싶으시면은 언제든지 뭐 톡 문의를 주시기를 바라고, 뭐 들어온데 돈 받고 뭐 이런 거 아니니까는, 조건이 있거나 이런 건 아니니까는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어쨌든 휴스턴 직전 경기에서 얻은 충격이 컸는지 오늘 경기에서 웨스트브룩이 휴식을 취합니다. 팀 득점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는 웨스트브룩이 결장을 한다면은 이 공백을 이제 에릭 고든이 메워주게 될 것인데, 고든 지금 야투율이 상당히 부진하죠. 지난 시즌에 이제 외곽에서 활발한 득점력을 보여주면서 리그 최상위권의 식스맨 역할을 해준 고든이 이번 시즌 초반 이제 야투 난조에 시달리고 있기 때문에 휴스턴의 득점력이 많이 좀 내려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멤피스 경기 템포가 상당히 빠르게 진행되기는 하지만 모란트가 벤치에 있을 때 득점 생산력이 좀 떨어지고 발렌슈나스와 클라크 골밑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은 기동력에서 좀 후달리죠. 그래서 이 경기는 저득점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피닉스와 필라델피아. 피닉스가 잠깐만요. 피닉스가 좀 다른 팀이 됐죠. 지난 시즌 이제 만년 꼴찌일 줄만 알았던 피닉스가 루비오를 영입하면서 완전히 다른 팀이 됐습니다. 부커가 좀 부담을 덜어냈고 켈리 우브레 주니어, 사리치, 카민스키 모두 공격과 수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팀 상대로도 이제 전혀 꿀리지 않는 모습을 여러 차례 보여줬고, 반면에 이제 필라델피아 같은 경우에는 팀 내 에이스 엠비드가 지금 결장 중이죠. 미네소타 칼 앤서니 타운스와 난투극으로 인해서 징계 결장 중입니다. 그럼에도 이제 직전 경기 포틀랜드 원정에서 1점 차 승리를 따냈습니다. 제가 이 경기에서 필라델피아의 픽을 톡방에다가 했지만은 사실상 경기 중반까지 거의 포기 상태였는데 나중에 결과를 보니까 필라델피아가 1점 차 승리를 했더군요. 기분이 상당히 좋았고, 엠비드 결장에도 불구하고 이제 승리할 수 있었던 이제 요인은 아무래도 호포드라는 또 괜찮은 빅 맨을 영입한 효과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현재 유일하게 이제 전승 중인 팀이 바로 필라델피아인데, 그렇지만 오늘 저는 이제 달라진 피닉스를 한번 믿어보고 싶습니다. 윌리엄스 감독이 부임을 하면서 수비에 있어서 확실히 좀 업그레이드된 모습이고, 데빈 부커가 필라델피아를 상대로 그간 상당히 좋은 득점력을 보여줬다는 것과 에이튼이 결장 중이기는 하지만 그 자리를 사리치, 베인스가 나름대로 잘 메워주고 있기 때문에 피닉스가 홈에서 어느 정도 야투율만 받쳐준다면 충분히 비벼볼 만한 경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피닉스에게 1.5점이 주어진다면 괜찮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골든스테이트와 포틀랜드. 골든스테이트 직전 경기 샬럿과의 홈경기에서 진짜 졸전 끝에 6점 차로 패배를 했죠. 제가 이것도 샬럿 승을 pick을 했었던 그런 경기입니다. 진짜 pick을 하고도 똥줄이 탔던 그런 경기였죠. 어쨌든 뭐 적중을 했고, 포틀랜드는 또 샬럿과 다른 팀입니다. 리그 최고의 백코트 듀오 이제 릴라드와 맥컬럼이 건재하고, 후드와 화이트사이드 오늘 경기에서 출전을 잠시만요. 할 것 같아요. 출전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 골든스테이트를 상대로는 일반승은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골든스테이트 현재 커리, 그린, 러셀, 탐슨 모두 부상 중이죠. 포틀랜드 승. 이건 포틀랜드 승. 득점대는 많이 안 나올 것 같은데 포틀랜드 승 예상합니다. 이렇게 해서 다 말씀드렸고, 참고하셔가지고 오늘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 제가 조합은 밑에다가 작성을 해두도록 할 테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오늘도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